그 불꽃 축제 그 광안리인가 있잖아요 거기.
그쵸, 네.
10월에 열리는데요. 이자.
수정 말곤 다 돈인가요, 임피님?
아이 그럼요. 오? 크라켄?
<laughs> EF.
왔다.
3번 돌, 3번 돌.
불장난 한번 돌리고 시건띠하고
자, 1번 돌. 네, 대장, 대장.
에이, 대장간 가야지 이거는.
대장간 골라주겠습니다.
네, 네. 유물로 재밌는 그림 많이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오!
맞다.
세자를 팔지 않은 이유. 네, 루덴 드시보세요 그러면. 오케이.
루덴으로 한번 가볼까요? 시원한 맛?
네, 루덴으로 가세요.
아니 루덴이 진짜 뽕맛 개질입니다 진짜.
자, 지금 보시면은 저 세나랑 이런 거 다 파세요. 세나, 루시안 빼고 다 팔아. 하고 이자 와주시고 별수호자 올려주시고 이 아리를 7레벨에 별수호자 플러스 스웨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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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그냥 reroll해서 아리 3성 찍으면 1등이에요.
아리 삼성만 나오면.
무조건.
네.
아리가 그 스킬 살짝 변경이 있었는데 루덴에 더 유리하게끔 변경이 됐어요.
네네. 아.
이거는 붙여주면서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신드라 2성에다가 말파이트 2성에다가 그냥 빌드업하면 돼요. 이거 굳이 연배 탈 필요 없어가지고.
네네. 오.
자, 이거는 치명적 위협으로 한 대 세게 때리는 게 중요해.
<laughs>
루덴까지 넣으시고 한 대를 세게 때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뭐 쇼진이라든지 블루라든지 적투라든지 이런 것보다도
네네. 마나템보다도.
그러니까 거학으로 가입시다.
그쵸, 거학에다가 복원을 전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아, 거보로. 그러면 거학 박을까요?
네. 박으셔야죠.
네.
네. 하고 좋습니다.
자, 우리 루덴 드라도 일을 좀 잘 해주고 있고요.
네, 치명적 위협이라 생각해서 크리티컬 한번 딱 세게 떠지면 아, 까비.
쓰면은 아하, 까비.
적투를 먹는 거는 개뿔이고 아리.
<laughs> 바로 아리 가져와 주면서
네, 신드라로 바로 바꿔주세요.
2성 신드라보다 1성 아리가 더 센가요?
더 셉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바꿔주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빌드업을 스웨인까지 나왔어. 너무 좋아.
아, 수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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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정.
아니 이거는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수정을 해.
아니 수정.
아니 이럴 때도 왜 이렇게 빨라 사람이.
수정이 뭐 진짜 해가지고 100.
아우 진짜로.
아, 죄송합니다. 1차 입력이 돼 있었어가지고.
네.
네.
저거 이제 왼쪽 날리면서 스웨인 네, 사주시고
네.
사냥꾼은 바로 나왔다. 오케이.
바로 나왔는데요. 네.
네, 루덴 거학 넣어주시고
네.
근데 이거 <clears throat> 저 그때 저격수에 집중 알이 들어가니까 그 사거리 더 길잖아요.
그러면 4열 배치해도 돼요. 네.
맞아요.
이게 그러면은 4열 가운데다 박아두면 상대 4열 왼쪽 오른쪽 끝에 있는 딜러까지 딱 닿아요.
여기 옛날에.
6칸 돼서 사거리가. 니코 사주시고요. 네. 스웨인 올려주시고요.
네.
왼쪽 두 개 날리면서 그냥 이자 보겠습니다.
깔끔하네요. 싸우는 거나 보게.
지금 뭐 2열 배치 한번 해보세요. 지금 그냥 뭐 재미 어차피 저 연패 중이니까.
네.
네. 와 벌써 데미지가.
아니 뭐야.
와, 590이 들어가네요.
네. 아니 데미지가 심상치 않습니다. 와.
와하.
이래서 제가 1성 R이라도 R이 한 장이라도 뜨면 그냥 바로 바꾸라는 게 진짜 뭐 가고일, 보이드 다 돼요.
아. 네.
자, 일단은 레벨업을 치고 신드라 넣어서 주문력 바로 올려주시고 스테릭 빼주시고 가골 빼주시고, 네, 스테릭 일단
네.
아리.
아래한테 주시면 되고요.
네.
네.
사냥 본능으로 따다닥.
하고 이제 딸피를 잡으면은 문제는 진가가 드러나죠.
요거 딱,
저거.
딸피를 잡아야 돼요.
저거
이거
딱 하면
먹자. 저거 먹자.
딸피 잡아야 돼요.
저거 먹자. 저거 먹자.
톡?
와!
톡? 와.
그렇지.
와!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
<clears throat> 13돌. 잠깐만요. 이거 우리 근데 돈이 많아야 되거든요. 저걸로 레벨업 친다 생각해도 되긴 하니까
복성으로 이제 레벨업을 마련해주고.
극한으로 째겠습니다. 이제 알이 내려주시고.
네.
네. 오!
오!
와, 놀래라.
뭐야, 뭐야, 뭐야.
아, 인피님 약 먹을 시간인가요?
저 약 먹을 시간이어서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알람을 왜 그런 걸로 해놨어요, 인피님?
이거 아직 못 들어요.
아니 그리고 그거 울리고 비타민 먹으신다면서요?
아.
맞아요, 맞아요.
뭐야.
아니 뭐
이겼죠?
이것도 이겨요? 소규모 팀인데 상대?
오, 나이스.
이겼죠? 그렇지. 아, 너무 깔끔하고. 자, 일단 집중해 주시고 팀
근데 저는
네.
구성 찍어볼까요?
아, 네네.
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다 받으려면?
그냥 돈 쫙 모아가지고 데프땡님 드리죠. 데프땡님 찍으시라고.
아하. 한 턴 만에.
나중에 돈 없다고 이제 못 찍었니? 돈 왜 이렇게 못 모았니? 막 이런 소리 듣기 싫어가지고.
아하.
네.
아, 루덴.
와, 루덴.
와.
와! 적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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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투.
<laughs>
<laughs>
네.
네네.
어디로 넣죠? 주문요?
아, 여기는 요새라서 다른 애들이 좀 단단한데요.
네.
네.
저희도 야소를 사죠.
네.
빨리 줄게. 네.
와하!
와.
따다다닥. 와.
와, 아니 진짜 어떻게 3코 1성으로 이런 빌드업 파워가 나온다라는 게.
와, 진을 먼저 때리면서.
와. 그쵸, 이게 사냥 본능이라.
좋은데 이거 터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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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다.
끝, 끝, 끝.
아, 저거 내성 생겨가지고.
그러면 문도한테는 사정거리가 안 닿고. 다음에 터지면 맛있게 터질 것 같은데요?
됐다. 됐다, 고아까지.
따다다닥!
딱, 딱, 와.
와!
진짜 아니 이게 이 필드로 5연승을 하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저희가 올일성이잖아요.
자, 이제 복원 나왔죠?
네, 보고 나왔어.
예. 자, 레벨업 치고 아리 2성 일단 2성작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형님. 아리 이성.
끝났다.
네, 스웨인까지 2성작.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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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네, 붙이시고. 호피 넣고.
오!
안 떼서?
스웨인까지 이성자.
여기까지.
네.
자, 저거 자야로 바꿀게요. 예, 그리고 자야 뒤로 빼고
네.
복원, 복원, 복원.
복원. 아리템 빼고, 예.
보이드를 자야.
과학 루데 자야 주시고 보이드.
네.
그다음에 스테락 앞에 하나 빼시고.
아하, 깔끔한데요, 형님?
너무 좋다. 끝났다.
다음 궁극기에 따락.
와.
깔끔합니다. 자, 일단은요 1, 2번 돌리시고.
1, 2번 돌려주면서. 오!
오! 이거다.
예, 예, 1번 무세요.
제일 좋아.
예, 먹고 이제 좀 돌리죠.
찍을까요? 그냥 한 턴 만에, 형님.
네네네. 가입시.
어?
어?
진짜로? 진짜로?
정동글씨 샀다 팔기 컨트롤?
뭘 샀다 팔아요?
3코 빼면서
아이, 그냥 돌리세요, 동글이 빨리.
아, 네네.
<laughs>
오!
됐다, 멈춰, 멈춰. 멈춰, 멈춰. 아, 아니다. 더 돌려야 돼. 아, 더 돌리, 더 돌리.
<laughs> 예.
멈춰!
오!
아니 성대모사 하신 거 아니에요?
됐다, 됐다. 니꺼 써, 니꺼 써, 니꺼 써, 니꺼 써. 예,
와하.
축하드립니다.
예.
자, 이렇게 그냥 네, 돌 이거 한번 데미지 보세요. 아리 데미지 몇인지.
한 번에 다 터질까요, 이거?
네, 한 번에 다 터져요. 진짜로.
빵!
빵, 끝, 끝.
따라라라. 와, 뒤에 유미 터져주면서.
와!
빵! 따라.
그리고 크산테,
와!
예.
이거 크산테는 부활할 때 죽는 판정이라서.
예. 네. 오?
오,
아, 자,
설마?
징크스.
아 약하다. 아 개약하다.
설마 뒷라인?
딜라인 쪽으로, 자, 나르 쪽으로 날아갈 수 있습니다.
또로로롱?
나르.
아, 일단 앞에서 체력이 깎였기 때문에. 뒤에 또로로롱? 와하.
와.
와, 와.
이거 진짜.
스웨인을 조금 저 갈아주겠습니다.
네.
스웨인한테
스웨인한테 슛. 오!
뭐노요?
<laughs>
탱커 먹고 다시 가라, 다시 가라. 2라운드가 제일 좋거든요.
다시 한번 2라운드로 나왔습니다, 형님.
2라운드 가지.
네.
이거 살짝 한 칸 왼쪽으로 당겨도 너무 붙어 있으면 이제 광역 맞아가지고. 근데 이거 아리에 때릴 수도 있는데 이러면.
알겠습니다. 코부코부터 통!
아, 코코. 됐다. 끝, 끝, 끝.
끝!
와!
와하. 한 번 더 쓰면 그 상태 터지면서 통!
2라운드가 이제 징크스 카운터입니다.
와하.
예.
레전드. 네, 그죠, 그죠.
식물 딱 때리면서 뒷라인.
끝. 오케이.
아따, 식물 좋다.
또 다 쉴드 때문에 좀 데미지가 반감되네.
한 번 더 토도도동.
와, 끝났다.
와하. 근데 우리 아리도 없어졌는데요?
우리도 끝났는데요?
아.
볼베가 어떻게 기들어왔죠?
아니 이거 우리가 아니 걔네 아니 월클 배치 3열 배치 해가지고 이거
와, 괜히 3열해놔가지고. 그럼 중앙으로 한번 안전빵으로 가볼까요?
여기 일단 50까지 레벨업 해주시고.
예.
진짜 완전 데캡?
네, 템 먼저 까주시고. 모렐로 하나 만들겠습니다. 만들 게 딱히 없어가지고요.
자야 모렐로.
네. 그리고 적투까지도 그냥 만드시고요.
네.
지팡이는 별수 상징 후반 뒤집기 노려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상대 메카인데요.
오!
일단은 뒷라인을 잡았는데, 오, 데미지가 메카를 뚫었고,
보시나?
와, 메카까지 이겨주면서.
잠깐만. 이거 딸피 암태 안 들어갔다.
오호. 아, 짜장면. 까비.
예, 이온까지 그냥.
공어 이온 조합으로다가.
네, 왜냐면 보이드 못 묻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 레벨업 50킵으로 찍어주시고. 그리고 이거는 동글님 스웨인 자재기 하나 쓰셔가지고 이온 가고일 적투 스테락은 뽀삐 주시고.
아, 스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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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는 유미.
그리고 저 요즘 그냥 팔별수 굳이 집착을 안 해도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팔별수 안 하고 그럼 뭐 올리나요?
예, 굳이 그냥 이제 크산테가 워낙 또 value가 좋아서 산테에 넣어주고 저희가 이제 뽀삐를 또 메인템으로 써야 된다라고 하면 코부코를 또 넣어줘야 되다 보니까 산테의 부코 이런 느낌으로.
와. 네. 네.
네, 상자 열어주시고.
아, 상자 114stack 쌀먹까지.
네, 네, 열어주시고 징크스 나왔네요.
바로 징크스까지.
잔나 대신에 징크스 들어가 주시고 공격 속도 또 옵션 있으니까 레벨업 그냥 치시고.
네.
크산테 들어가시고.
별수 바루스 2성까지 들어가 있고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좀 잡밥이에요. 왜냐 앞라인에 탱커들 많은데 그 탱템이 안 들어가는 탱커들이 많아 가지고 그런 애들이 이제 루덴 딱 터지면은 요런 식으로.
네. 네. 어?
오 센데?
개센데요.
근데 네.
라고 할 뻔.
네.
누군가요?
이제 인천 피스트.
자, 일단 심레 가겠습니다.
깔까요?
제가 또 인천 피스트잖아요. 인피 먹어주시고.
네네.
배치 3등, 3등, 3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지금 돌려봤죠. 뽀삐 이성 기대감 없고요.
자, 누구한테 딱 따다다닥은 되지 않았고요.
네.
해제가 요번에 또 버프가 됐거든요. 어? 배치 딱 좋다면서요, 임피님.
아, 괜찮아, 괜찮아. 지금 저희가 돈을 안 썼기 때문에.
네네.
탱커여서 어차피 평타를 그거거든요. 근데 궁은 나라한테 들어가요, 무조건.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아니!
어?
아니, DongGeul이 원래 0.5초까지 보잖아요, 진짜로.
아유, 아, 따라가라 해가지고 상대가 이거 예측했잖아요, 이거. 어, 하지만 잘 터졌는데요?
어 잘 터졌는데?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아,
아.
어.
자, 졸깃하죠?
크라켄?
극딜템, 크라켄, 크라켄, 크라켄. 이상. 자, 일단 크산테 레벨업 해주세요.
오 안돼, 안돼, 안돼.
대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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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옥이. 네, 이성자, 이성자. 크산테 이성 찍고 스톱 할게요. 뽀삐. 됐어.
오.
대옥이, 대옥이. 네, 저거 템 다 갈아주시고.
누구템?
저거, 전화, 아, 예, 네. 걔 다 주고, 다 주고. 대옥이 다 주고. 네.
네.
배치 딱 본다. 다시, 오른쪽 온다.
아, 갈라 했는데 진짜. 어, 볼베 오다가 <laughs> 딴 데 가는데요?
아, 이거 볼리비아 빨리 잡아야 된다.
<laughs> 아니, 볼베 오다가 궁 한 대 맞으니까 딴 데
유대오.
됐다.
가는데요?
유대오. 네, 그러니까 아니 그 저 뭐냐 이온 충격기가 빨리 죽으면 안 돼서 저거 유대오 터지기 전까지.
어? 세라핀 들어갔고.
아, 이겼어, 이겼어.
원기옥, 아하, 세라핀 들어가니까 다른데요?
됐다.
확실히? 오!
예예. 어?
아!
오케이, 우승의 영광을 데프팅님께.
양보와 배려심은 역시 인천
네.
그사한테 이성자까지.
피스트. 아.
깔끔했다.
아, 뽀삐가 나오진.
오 나왔다.
지금 팔아. 그냥 지금 팔아.
뽀삐한테 갈까요, 형님?
예, 예, 뽀삐한테.
접을 나왔고, 형님.
저지불가. 아.
템 갈아줘야죠.
예, 그리고 도장.
네.
보장성.
자, 이온 충격기까지 거기 주시고요. 예, 예. 예, 그거 주시고.
유대옥 적도 2개?
예. 하고 뭐 보이드는 적어주면 되니까 징크스.
적도 두 개, 적도 두 개. 예, 예, 보이드는 네네네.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클론을 만났고요. 빵! 따라라. 어?
그렇지.
뽀삐 바로 투진.
이렇게 동글이 뽀삐 할 거 다 했잖아.
와, 상대도 세긴 한데. 와, 징크스 궁 들어갔고.
자, 여기 배치 다 어떻게 하냐. 자, 상대 필드 안 보고 자야를요 맨 오른쪽 2열에 둡니다.
네.
아리를 스웨인 밑에 밑에 칸 있죠. 3열.
여기.
거기 딱 두세요.
네.
뭔 배치죠 근데 이거?
아, 나
이게 뭔 배치냐? 이 고수들만 아는 배치가 있어요.
아 그래 뭔가 이상한데?
형님 저, 깨달았다.
아, 보세요, 보세요.
오?
와.
바루스한테 빨리 닿는? 오?
오, 유대호.
아니
와.
유대호.
개바르는데 형님?
진짜 배치.
오!
상대의 저격기를 줄이면서, 어?
와!
와.
와 그냥 개바르는 거였는데 이거 와 배치 진작에 이렇게.
와. 역시 우승에.
아니, 배치만 조금 잘하면 될 것을.
모델.
아 인천피스 이거 몰라가지고 이거를.
아니, 그게 델프팀한테 이거 그거 드린 건데 이거 그걸 몰라줘?